오늘은 왕언니가 에르메스에서 샀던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엄청 왕언니 뭐 가방도 보여주세요 막 그러시는데, 이제 왕언니 정도 나이가 되면은 좀 고급스러운 거? 왠지 악어, 악어 가죽이 좋아 보이더라고요. 이상하게. 어릴 때는 악어 가죽이나 타조 가죽 쓰면은 엄청 나이가 들어 보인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왜 예뻐 보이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색깔 요거 진한 그린인데 얘가 아주 고급스럽죠? 진한 그린인데 이게 이제 악어 가죽 같은 경우는 쓰면 쓸수록 이게 또 광이 생겨요. 색깔도 약간 어두워지고 색깔 참 고급스럽고 예쁘죠. 뭐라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. 어두운 그런 그린 컬러거든요. 근데 왕언니가 가방을 살 때 나름의 원칙이 있는데, 첫 번째는 왕언니 마음에 가장 드는 거 첫 번째 사는 거고, 또 두 번째로는 옷도 마찬가지겠다, 그죠? 명품을 살 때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거는 두 번째는 짝퉁이 나오기 힘들 것 같은 거, 그런 걸 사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버킨백이나 너무 큰 사이즈는 왕언니한테 좀 안 어울리더라고. 왕언니는 어쨌든 명품백 샤넬이든 에르메스든 반드시 해외도 괜찮으니까 백화점에서 사시는 걸 꼭 추천합니다. 어, 오늘 컬러에도 좀 어울리는데, 그죠? 그러니까 왠지 이런 악어 가죽은 나이 들어서도 쓸 수 있잖아요, 그죠? 그래서 너무 큰 사이즈보다도 너무 작은 사이즈는 좀 어린이 것 같고, 삼십 사이즈가 나이 들어서도 들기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. 어? 오늘 옷에도 어울린다, 그죠? 어, 괜찮은데? 오늘 옷에도 어울리는데? 어때요? 색깔이 너무 고급스러워요. 블랙 컬러보다도, 그죠? 너무 밝은 원색 계열은 또 옷을 많이 타거든요, 그죠? 유광보다도 오히려 광이 없어서 점점 그 세월의 흔적이 묻으면 더 고급스러워지는 그런 악어 가죽백이랍니다. 이렇게. 다니까 더 괜찮나요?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지 않아? 그죠?
깔끔하게.
응.
가방 비우신가?
이건가?
응, 그건가 보다.
비옷입니다, 비옷. 비 오는 날 씌워주라고. 가방을 사면 옷을 서비스로 줘요. 옷 두 벌, 한 벌, 두 벌.
가면 돼.
기다리지 마요.